국방뉴스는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연속 기획으로 국가수호 현충시설로 지정된 육이오 전쟁 관련 전적기념관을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상륙작전 기념관을 소개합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며 육이오 전쟁에서 수세에 몰렸던 국군과 유엔군이 전세역전의 계기를 마련했던 인천상륙작전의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양일훈 기자입니다.
인천 앞바다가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곳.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자리 잡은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은 육십사 년 전 육이오 전쟁의 최대 반전 드라마가 펼쳐진 역사의 현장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새벽, 당시 유엔군 사령관이었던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국군과 유엔군은 상륙군 칠만여 명, 다섯 개 기동함대 이백육십일 척의 함선을 이끌고 인천 월미도로 진격해갑니다. 크로마이트 작전 계획에 의해 단행된 인천 상륙작전. 속수무책이었던 북한군은 아무런 저항 없이 물러섰고 작전은 대성공을 거둡니다. 거칠 것 없던 상륙군은 곧바로 서울까지 탈환합니다. 북한군에게 피탈당한 자유를 삼 개월 만에 되찾은 것입니다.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은 육이오 전쟁에서 전세 역전의 결정적 계기가 된 상륙작전이 있었던 바로 그곳에 삼십사 년이 흐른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직할시 승격과 개항 백 주년을 맞아 건립됐습니다. 부지 면적은 이만 사천삼백사십칠 제곱미터, 천칠백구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건물은 화강암으로 지어졌습니다. 국가수호 현충시설 가운데 서울전쟁기념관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념관 입구 야외 전시장에서부터 다양한 전시물들이 시선을 붙잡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당시 사용됐던 장갑차와 전차, 전투기와 정찰기 등이 전시돼 있고 해안 절벽을 넘는 미 해병대 장병들의 조형물은 그날의 감격을 되새기게 합니다. 지난 이천구 년 구월 리모델링을 거쳐 재개관한 기념관 내부 전시실은 육이오 전쟁과 인천 상륙작전의 전 과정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최초 구상과 발전 단계부터 계획과 진행 등이 설명돼 있고 관련 유물과 자료들이 전시돼 있으며 인천 상륙작전을 모형으로 재구성한 디오라마가 관람객들의 눈길을 끕니다. 전문 해설사의 친절하고 상세한 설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되지 못했다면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는 수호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어, 저희 기념관에 오셔서 육이오 전쟁 당시에 인천 상륙작전이 지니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전 국민이 한 번쯤은 방문해보는 그런 안보 함양의 장소로 어, 기억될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관람객들의 발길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매년 수십만 명이 찾는 대표적인 육이오 전쟁 관련 기념관으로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 관광객들에게도 인기입니다.
사업차 한국에 왔다 기념관을 찾은 프랑스인 제롬 루나 씨. 그의 할아버지는 유엔군의 일원으로 육이오 전쟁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 싸웠던 참전 용사였습니다.
And uh, especially being here with the sound in the background, uh, the sound of the cannons rumblings and uh, of the men uh, shouting whilst they were uh, taking the beaches of uh, Incheon. So it's, uh, you know, I'm kind of feeling uh, my grandfather has been here. Mm-hmm. He has heard these sounds also mm-hmm. at the same place, and um, it is uh, very, um, you know, bringing a lot of emotion. Well, I would like to say that, uh, of course, the, this is still a part, a dangerous part of the world, and uh, more than ever, you know, there is a need to maintain, um, to maintain our freedom and to maintain the, the values we, we stand for. We need to have a strong army to, to, to defend these values.
자유공원 맥아더 동상과 더불어 외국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인천의 이 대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은 인천상륙작전 기념관. 자유의 소중함을 지키기 위해 유엔의 깃발 아래 목숨 걸고 싸웠던 수많은 젊은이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이 깃들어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상징물로 기억될 것입니다. 국방뉴스 양일웅입니다.